In a quarter mile, merge onto I-40 West.
해가 떴습니다. 여기는 애리조나입니다. 지금 등 뒤에서 해가 비칩니다. 어제는 여기 도착하기 전에 이제 서쪽으로 계속 오는데 해가 지면서 정말 방해를 많이 받아서 앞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위험한 상황도 있었습니다만은 오늘 아침에 이제 서쪽으로 가기 때문에 동쪽에서 해가 등 뒤에서 비춰줘서 아주 편안하게 지금 주행하고 있습니다. 어젯밤 여기 이제 러브스 truck stop에서 차박을 하고요. 오늘 캘리포니아 이제 도착 마지막 날 518마일을 남겨놓고 아침에 지금 현지 시간은 지금 7시
Continue on I-40 West for 430 miles.
33분이고요. 예, 토론토 시간은 지금 9시 33분입니다.
Continue on route.
이제 조금 더 가면은 이제 time zone이 이제 바뀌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3시간으로 늘어나고요. 사이드 미러에서 해가 반사돼 가지고 약간 시야가 조금 이제 방해를 받긴 받는데 그래도 앞에서 정면으로 비치지 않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자, 애리조나가 지금 여기가 지금 5,000피트 되는 이제 그 정도 지점이고요. 지금 마이너스 <laughs> 9도입니다. 9도. 와, 정말 이 애리조나의 겨울에 와가지고 마이너스 9도가 된다는 거예요. 정말 이거 처음 맛보는 마이너스의 9도의 애리조나입니다. 여름에 여기 막 거의 50도 가까이 올라가는데요. 겨울에도 따뜻합니다. 근데 여기 지금 여기가 고도가 좀 높아요. 지금 5,000피트가 넘기 때문에 고온지대이기 때문에 또 이제 여기 지역이 이제 좀 기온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랜드 캐니언 이제 그 부분으로 이제 고온지대이기 때문에 이제 겨울에도 여기가 이제 그 눈도 많이 오고 그 다음에 이제 기온도 좀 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지나서 이제 플래그 스태프 지나고 일리암 지나면은 이제 고도가 이제 낮아지기 때문에 이제 따뜻해질 겁니다.
어제는 기분 좋은 하루였습니다. <laughs> 어제 정말로 그 기적 같은 <laughs> 일이 일어나 가지고 이번 주에 지금 캐나다에서 그 준비하시는 트럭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이번 주 이제 2명이 합격자가 나왔습니다. 이제 그동안 계속 그 합격률이 저조해 가지고 계속 뭐 재수, 삼수 이제 하시는 분들이 계속 늘어났는데, 이번 주만 이제 두 분이 이제 합격을 했어요. 다행히. 그래서 아주 뭐 며칠 사이로 지금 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정말로 어려운 시간을 보내온 사람이 합격을 해가지고 정말 다행이었습니다. 정말 마음고생 많이 하고 했는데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도전을 해서 결국은 성과를 이뤄냈습니다. 그래서 뭐 그동안 했던 이제 그런 마음고생이나 이제 그런 것들이 한꺼번에 다 날아가 버리는 이제 하루였습니다. 모든 게 그래요. 그러니까 뭐 실패라고는 할 수는 없고, 이제 우리가 포기만 하지 않는다면은 이제 언젠가는 이루어진다는 것을 이제 증명해내는 그런 친구였습니다. 그래서 더욱 더 자랑스럽고요. 이제 캐나다에서 도전하시는 분들은 뭐 영주권도 마찬가지고, 이제 뭐 트럭커를 하신다는 것은 이제 여기서 이제 뭐 배우자 유학으로 오픈으로 왔든, 그 다음에 뭐 그냥 LMIA로 왔든, 예, 다 마찬가지입니다. 뭐 여러 가지 이제 사정에 따라서 여러 가지가 이제 다를 수가 있는데, 각자 나름대로의 그 사정들이 다 있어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제 오픈 가지고 있는 분들을 부러워할 수도 있고, 또 LMI를 찾는 분들에게는 또 LMI만 찾으면은 또 오픈이 또 부럽지 않는 경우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그 상황에 따라서 다릅니다. 그리고 왔다 갔다 하고, 그래요. 그래서 뭐 LMI를 찾아서 이렇게 진행하시는 분들도 이제 굉장히 그 어려움이 많지만은 또 막상 그게 되고 나면은 또 오픈보다도 어떤 더 가치가 더 있게 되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제 처음에 이제 진입을 할 때는 오픈이 낫죠. 오픈은 이제 일단은 이제 뭐 직업을 잡을 잡는 데 있어서 훨씬 더 유리한 위치에 있기 때문에 이제 경력을 쌓는 데는 훨씬 더 낫습니다. 이제 그만큼 이제 LMIA는 이제 그 가능성이 이제 낮고 또 LMIA를 가지고 있는 업체를 찾는다는 게 그렇게 쉬운 일도 아니기 때문에 진입하는 것은 오픈이 훨씬 더 좋죠. 그렇지만 이제 또 LMIA를 찾게 돼, 뭐 빠른 시간에는 찾게 된다면은 또 그것은 또 경제적으로도 또 오픈을 이제 배우자 유학으로 오셔가지고 이렇게 오픈을 하시는 분보다는 또 나을 수도 있고 그래요. 근데 그게 보장이 안 되기 때문에 이제 가장 안전한 방법으로 학생 비자를 통해서 배우자 오픈으로 이제 시작을 하자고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경력을 쌓게 되면은 훨씬 더 그 다음에 어떤 또 변경을 하더라도 더 쉬워진다 이거죠. 그래서 오랜만에, 정말 <laughs> 오랜만에 맛보는 그 class 1, 이제 온타리오에서는 이제 class 1이라 그러는 이제 트레일러 면허, 이제 그거에 이제 합격의 소식이었습니다. <laughs> 정말 많이 기다렸는데, 그래도 참 중간에 고비도 있었고, 이제 포기할까 또 많이 이제 생각을 하고 이제 그런 과정 중에서도 정말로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이제 해내는 모습을 보고 가슴이 좀 뭉클했습니다. 그래서 누구보다도 이제 우리 커뮤니티에 이제 있는 분들이 정말 다 매일같이 다 기뻐해주고 축하해주고 이제 그랬습니다. 그래서 어제는 정말 기쁜 하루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이제 또 하루가 또 설레임으로 또 하루가 시작이 되는 그런 날입니다. 근데 요즘에 이제 미국도 트레일러 면허 따기가 점점 이제 어려워진다고 합니다. 이제 캐나다는 이미 이제 그 MELTS 프로그램을 통해서 103시간의 학원 수강을 해야지만이 이제 그 면허를 응시할 수 있는 자격이 생기는데요. 예, 아마 미국도 이렇게 시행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그래서 학원비도 많이 올라가고, 예, 시간도 많이 걸리고, 예, 그럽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시겠지만은 이제 북미의 트럭커가 굉장히 부족하다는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만은 지금 그 트럭 면허를 따는 것은 또 그만큼 더 어려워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뭐 부족하니까 뭐 대충 이렇게 더 뭐 이렇게 충원을 뭐 하는데 그렇게 까다로운 절차나 이런 것들이 없겠다 그런 이제 그런 이제 자기만의 해석을 할 수도 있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서는 아무리 트럭커가 부족해도 그게 자격이 정확하게 주어지지 않으면은 절대 고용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trucker를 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이제 걸쳐야 하는 이제 그런 조건이 있죠. 그래서 이제 캐나다 와가지고 이제 캐나다 면허증을 교환하고 이렇게 또 미국에서 운전 경력을 이제 인정받아야지만이 또 클래스 A에 이제 응시할 수 있고, 또 하나는 또 학원에서 또 일정 시간을 이수를 해야지만이 또 시험을 볼 수 있고, 또 그 시험을 본다 해도 또 취업이라는 게 또 그렇게 녹록하지 않고 이제 이런 여러 가지를 거쳐서 이제 하나의 trucker가 이제 탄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뭐 3일 만에 뭐 면허증을 땄다, 일주일 만에 땄다 그러는데, 북미에서 이제 trucker를 도전하시는 분들은, 이제 한국에 계시는 분들은 일단은 이제 신분적인 문제가 해결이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이제 그 트럭 자격에 대한 또 그런 부분들이 해결이 돼야지 이제 가능해지는 겁니다. 예, 물론 이제 캐나다는 이제 미국에 계시는 분들은 이제 영주권자나 시민권자분들은 뭐 면허증만 따면은 이제 되니까 이제 별 문제가 없습니다만, 이제 한국에서 오시는 분들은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신분적인 겁니다. 그래서 그 신분을 해결할 수 있는 캐나다의 가장 이제 빠른 방법은 배우자 오픈 비자, 그리고 LMIA를 통해서 이제 워크 퍼밋을 받는 방법, 이걸 제가 무수히 이제 말씀을 많이 드리죠. 근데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도 이제 LC라는 제도가 있어가지고 캐나다의 이제 그 LMIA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거기 그걸 가진 LC를 가지고 있는 Labor Certificate라는 그것을 가지고 있는 회사를 찾아서, 아니면 스폰을 해주겠다는 회사를 찾아가지고 그것을 회사가 먼저 받고 그 다음에 워크 퍼밋을 신청해서 이제 일하는 이제 이런 조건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보니까 이름만 다르지 이제 캐나다하고 그 절차는 똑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하여튼 뭐 이제 온타리오주 캐나다 토론토에서는 지금 여러 가지 방법으로 사람들이 지금 trucker를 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 trucker를 하고 있는 분들도 많이 있고, 그리고 또 지금 또 준비하고 열심히 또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하여튼 여러 가지 방법으로 지금 도전을 하고 있고요. 벌써 지금 우리 그 같은 회사만 해도 지금 네 분이 같이 지금 일을 하고 있고요. 또 다른 데에서 또 팀 드라이브를 하고 계시는 분도 있고, 싱글로 하고 계시는 분도 있고, 한 거의 10명 가까이가 지금 이제 다들 각자 나름대로 이제 도전을 해가지고 trucker 길을 잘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일단은 trucker를 하시는 분들은 만족하게 지금 그 직업을 잘 선택했다고 생각하고 지금 아주 만족스럽게 지금 일을 하고 있다고 저는 이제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근데 <laughs> 개인의 속사정은 모르니까 이제 어떻게 될는지 모르겠지만은 일단은 자기 본인들이 하고자 하는 것들을 다 하고 있어요. 일단은 그런 과정들을 다 거쳐온 사람들은 지금 trucker로 이제 일을 하고 계시는 분들은 이제 본인들이 원해서 이제 이렇게 했기 때문에 잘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앞으로 점점 이제 캐나다도 이민에 대한 이제 trucker에 대한 그런 혜택들이 좀 늘어나고 뭐 절차들이 좀 간소화하고 많은 것들이 이제 또 유리하게 돌아가겠다는 이제 그런 정부 발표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지금 현재 캐나다에 들어와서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 trucker를 하시고 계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희망적인 소식들이 지금 많이 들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오늘 며칠 29일인가? 날짜도 개념도 없습니다. <laughs> 이제 trucker는 <laughs> 날짜 요일 뭐 개념 없어요. 그냥 목적지 도착하는 날이 언제냐 이것만 기억하고 갑니다. 지금 캐나다로 출발하는 이제 오늘 4일째 되는 날인데요. 오늘 이제 마지막 이제 500마일 남겨놓고 캘리포니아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와, 지금 애리조나가 지금 마이너스 10도입니다. 여기는 애리조나의 광활한 준사막 지역입니다. 오늘 모든 분들을 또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애리조나 Interstate 40번에서 Happy Trucker였습니다.